트리와 눈사람이 있는 크리스마스 오르골을 만들어 볼게요. 오르골에 목공풀을 발라요. 흰색 볼클레이를 펴서 오르골에 붙여요. 오르골 받침대를 연결해요. 초록색 클레이를 양끝이 뾰족하게 반죽을 하고 초승달 모양으로 구부려요. 크기를 다르게 세 개 만들어 놓고 이어붙여 나무 모양을 만들어요. 노란색, 빨간색, 검은색 클레이를 섞어 갈색 클레이를 만들고 나무 밑부분을 만들어요. 만든 나무를 오르골 위로 붙여요. 노란색 클레이를 뭉쳐놓고 엄지와 검지로 옆면을 다섯 번 눌러 별 모양을 만들어요. 만든 별 장식을 나무 위로 붙여요. 흰색, 빨간색 클레이를 길게 밀어놓고 서로 붙여준 다음 꼬아주세요. 바닥에 놓고 굴려 모양을 다듬고 적당한 길이로 자른 다음 지팡이 모양으로 구부려요. 지팡이 장식을 붙이고 흰색, 노란색 클레이를 둥글게 뭉쳐 나무 장식을 해요. 흰색 클레이를 두 개 둥글게 뭉쳐 눈사람 모양을 만들어요. 검은색 클레이로 눈을 만들고 주황색 클레이로 원뿔 모양의 코를 만들어요. 빨간색 클레이로 삼각형 모양의 모자를 만들고 모자 아래는 흰색 클레이로 감싸요. 모자를 눈사람 머리 위로 붙이고 둥글게 뭉친 흰색 클레이를 모자 위로 붙여요. 이번에는 목도리를 만들어요. 빨간색 클레이로 만든 목도리 끝부분은 가위로 촘촘히 잘라주세요. 눈사람 몸에 붙여주고 길게 펴준 빨간색 클레이로 목을 감싸요. 노란색 클레이를 직육면체 모양으로 만들어 선물 상자를 만들어요. 길게 펴놓은 초록색 클레이로 만든 상자를 감싸고 리본을 만들어 장식해요.
색을 다르게 해서 선물 상자를 여러 개 만들고 오르골 위로 붙여요. 초록색 클레이를 둥글게 뭉쳐 오르골 아래로 붙여 마무리해요.